주연께 백광업장 로입니다창세기 17장 아브라미 99세 때 요아께서 아브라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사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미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우리는 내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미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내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및내대대우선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우선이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내 우선에게 네게 거루하는 이 땅, 곧 가나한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아브라에게리시되 그러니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우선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달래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우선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부피를 배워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 언약의 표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팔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이에 내 언약이 너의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알레를 받지 아니한 남자, 포피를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 내게 이르시되, 내 안에 사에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살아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에 이르되, 백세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살아는 구십세니 어찌 출산하리야 하고, 아브라함이 예 하나님께 아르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안에 살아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우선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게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대 올라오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살아가 내게 나올 이삭과 세월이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포피를 배웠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꽃집에서 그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다라. 주양교회 배경수권사입니다. 창세기 18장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약속받다. 여호와께서 만물의 상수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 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죽게 은혜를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옵시고, 마시옵고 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씻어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시라에게 이르되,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스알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그 가죽대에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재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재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안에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 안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일, 이르기를 내가 늙었건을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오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하여 빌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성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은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그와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지즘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울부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 않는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러 하시나이까? 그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시면 부당하오며 "의인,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한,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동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갔사오나, 감히 죽게 아래나이다. 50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온 성읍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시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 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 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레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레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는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고수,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